화요일이 되었습니다. 연휴 잘 보내셨죠? 오늘 사도행전 말씀 볼 텐데요. 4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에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오늘 본문인 4장 말씀은 앞장 3장에서 나왔던 베드로와 요한의 치유 사건, 그리고 베드로의 설교와 연결이 되고 있으면서도 그 말씀을 듣는 또 말씀을 전하는 그 대상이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앞장에서는 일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여서 복음을 전하였다면 4장에서는 제자들을 반대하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그 가르침, 그들의 존재를 굉장히 못마땅하게 여기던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이 군중에게 설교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있자 이들의 설교를 중단시키고 또 체포한 것입니다. 먼저 1절부터 3절의 말씀을 보면 두 사람을 체포하는 데 있어서 그 자리에 있었던 세 종류의 사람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 부류는 제사장들이었는데요. 이 제사장들은 성전, 특별히 제사와 관련된 그 유대인들의 일들을 감당을 하였죠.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성전세를 받기도 하였고, 하여튼 이 제사나 성전 이러한 일들을 주도적으로 감당했던 사람들입니다. 또 제사장들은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둘째로 성전을 맡은 자들이 있었습니다. 성전 맡은 자는 성전의 치안, 질서, 또 제반 모든 상황들을 책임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전 내에서는 그렇다 보니까 제사장에 이어서 정말 어떤 실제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직분이 바로 이 성전 맡은 자였는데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을 체포한 것도 바로 이들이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두개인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사두개인들은 예루살렘의 관료계층을 구성하는 제사장 중에서 이들이 속해 있었는데 바로 산헤드린 공의회 회원을 이 사두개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에 대해서 불편하게 생각했던 것, 그것이 무엇이었는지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한 가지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칠 권한, 자격이 없었음에도 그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설교하면서 영향을 미치는 것에 부담스러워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그들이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의 부활을 선포하는 것, 이것 또한 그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눈의 가시와 같은 그런 모습이었죠. 베드로는 단순히 예수님의 부활을 전한 것이 아니라 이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궁극적인 회복의 역사를 전하는 그러한 계기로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이들이 이제 불편해했던 이유는 대제사장들이 십자가형을 통해서 죽인 예수, 그분이 그냥 어떤 종교적으로 굉장히 신성 모독을 한 그런 한 대상이 아니라 성경에서 약속하고 있었던 구약에 이야기하고 있는 어떤 약속된 메시아라고 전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도 불편하였습니다. 이것은 곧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내렸던 결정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비난하는 행동이었기 때문에 이 베드로와 요한이 전파하는 그 내용에 대해서 몹시 불편해하면서 그들을 잡아서 지금 감옥에 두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의 이러한 행동들은 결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방해할 수가 없었죠. 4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제자들이 투옥되는 그런 상황에서도 남자만 5,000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설교를 듣고 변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들이 투옥된 다음 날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함께 참여하여서 다시 한번 이들에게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묻습니다.
안나스는 로마 총독에 의해서 임명된 첫 번째 대제사장이었죠. 가야바는 안나스의 그 사위로 예수님과 사도들 스데반을 신문할 때 대제사장이었습니다. 안나스에 의해 18년 동안이나 대제사장직을 수행했을 만큼 로마 총독의 마음에 들었던 존재입니다. 이 안나스는 원로 대제사장으로서, 가야바는 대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의 재판에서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였습니다. 자신들의 민족을 위해서 죽음의 그 형벌을 내린 자에게 이제 다시 그 사람만큼이나 영향력이 있을 법한 존재들이 나타났다는 것이 그들의 마음에는 굉장히 불편해하였습니다. 그러나 고난받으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신 그 예수님의 그 발걸음을 본 그 제자들, 그리고 이제 마가의 다락방에서의 성령의 충만함 사건을 경험한 그 제자들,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나도 이제 묵묵히 가겠다라고 다짐하고 있는 그들이 이제 이 공회 앞에 서게 되었을 때 그들은 이전의 제자들의 모습과는 분명히 달랐을 것입니다. 지금 그러한 심정으로 공회 앞에 서 있는 자들을 향해서 너희가 누구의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묻는 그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베드로는 공회가 신문할 때 표현했던 그 누구의 이름에 정확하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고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선천성 하반신 마비였던 그 장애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을 향해서 이야기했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것과 지금 동일하게 자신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이 일을 하고 있다라고 증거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했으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라고 하면서 당시 가장 부유하고 지성적이었으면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이런 종교 지도자들을 아주 정면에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1절에서 이런 얘기를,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제가 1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지만 열방에게 버림받은 돌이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기억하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머릿돌이라고 선언을 하고 있죠. 부활하여서 이스라엘의 집 모퉁이 돌이 될 것을 예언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을 이제 베드로가 진정 깨닫고 그 사실이 실현되었다라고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 이 모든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남은 것은 예수님을 배척하고 예수님을 멀리하는 그러한 자들, 이들만 남아있는데 이들마저도 이제 멸망당하고 사라질 날이 얼마 안 남았다라는 것을 증거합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12절에서 증거하고 있는 것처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들도 믿음으로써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베드로는 당당하게 그 공회 앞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질 만능주의, 또 종교 다원주의, 이러한 참 복잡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죠. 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오늘 본문 말씀 속에는 중요한 사실을 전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기독교를 향해서 편협하고 배타적이고 교만하고 참 자기들만 안다고 이기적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적당한 타협과 양보를 보이도록 요구하는 것을 참 많이 보는데요. 그러나 이러한 시대에 우리는 절대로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다른 어떤 존재와 타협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오늘 본문 말씀은 보여줍니다. 진리가 만일 이 세상 가운데 어떤 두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진리가 될 수가 없겠죠. 구원의 진리, 그것은 바로 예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의 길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이 바로 구원의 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적당히 어떤 타협을 통해서 다른 것도 좋고 또 이것도 좋다라는 그러한 길로는 복음의 길에 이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진리의 길에 우리가 이를 수 없는 것이죠. 이러한 복잡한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 가르침, 그것은 너무나 선명합니다. 오직 그분만이 한 길이시고 그분 이외에 다른 선택지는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증인으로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많은 반대에 부딪히게 되고 오히려 그 일로 인해서 많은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타협할 수 없는 것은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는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다른 길이 없다라는 것. 이것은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 앞에서 당당하게 어떤 위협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선언했던 그 메시지가 우리의 메시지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에 관해서 더 이상 말하지도 가르치지도 말라라는 이 명령이 있었지만 사도들은 그것을 거부합니다. 그로 인해서 더 많이 매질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전하려고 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의 증인된 우리 또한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참 삶 가운데 불이익을 당할지라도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우리들을 향해서 참 말할 수 없는 은혜와 크신 능력을 보이시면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신실하게 우리 삶 가운데 펼쳐갈 것 또한 기대해야 하겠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참된 위로와 힘이 되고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단어입니다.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힘을 의지하여서 오늘도 우리가 삶의 각각의 현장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기쁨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른 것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리요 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주님을 향한 참된 믿음을 갖고 살아가게 해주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는 조지아의 문정배 유연정 선교사님 사역 가운데 특별히 디아스포라 사역을 계속 이어가시는데요. 이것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 현지인들을 믿음 안에서 잘 양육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잡아 옥에 가두고 또 핍박을 하고 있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당당하게 종교 지도자들 앞에서 내가 이런 일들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 일을 할 수 있었다라고 고백하는 그 사도들의 담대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참 복잡하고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또 때로는 그들로부터 핍박을 당하는 여러 가지 상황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전하며 그분의 능력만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역사가 오롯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이 하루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소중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조지아에서 사역하시는 문정배 유연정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디아스포라 사역과 또 감당하시는 모든 그 사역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늘 건강하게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이제 연휴 후에 첫 일을 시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건강을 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늘 함께해 주시고 복을 내려주시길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